어서 와요.
그저 그대의
용택천사 웃어라.
약속할게.
어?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안 되면 많아가지고요.
근데 정보가 네. 정보 다 주면
아, mine 대박 나와야 돼요.
네.
Mine 대박 나와야 되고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dragoon을 최대한 빼면서 컨트롤해야 돼요.
근데 mine 집다가 vulture mine 죽었습니다 벌써요.
Mine 대박이 안 나오고 있어요.
네. Mine 하나 아, mine, mine 하나 밟아줘요 저.
저거 아 아 mine이 mine이 하나도 안 터졌어요.
하나. 네.
어?
에스씨브이 둘이 하고 에스씨브이까지 가고 있어요.
mine 네.
에스씨브이 갔는데
아, 탱크 잡혔어요.
Mine의 힘으로는 지금 어떻게 할 수 없고 오히려 역대박 나와요.
네.
지금 때문에.
아, 이게 dragoon 세 개 탱크. 아, 이렇게 되면은 이영호 선수
와, 근데 지금 김택용 선수의 컨트롤이 mine이 안 터지고 있어요, dragoon이.
네. 그래도 꽤 많이 봤거든요. 설마 이게 하나도 안, 박, 안, 안 밟겠습니까?
와, mine이. 아니, mine이 안 터져요, 이영호.
Mine 쏘고 vulture 쏘고 온다 쏘는 거죠. 지금부터는 심은 mine이 누구 편일지 모릅니다.
이게 mine만 터졌으면 이게 이영호 선수 기회 잡는 건데.
네.
야, 네, 진짜 이영호 선수도 mine 정말 잘 했는데.
네. 하지만 끝까지 mine 대박의 가능성은 없네요.
야. 무슨
마지막 탱크 아웃.
아, 맞겠지. 이 박스네. 아, 어, 야, 어? 왜 안 죽냐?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어, 컨트롤 잘하는데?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컨트롤 잘한다.